누가복음 9장 7절에서 9절입니다. 분봉왕 헤롯 이야기입니다. 분봉왕이란 말 좀 낯설죠? 왕으로 봉했다. 나누어서, 나라를 나누어서 왕으로 봉했다. 원래는 예수님 태어날 때에 그 헤롯이 헤롯 대왕이라 해요. 그 헤롯 대왕이 죽은 후에 땅이 세 군데로 나눠졌어요. 그 가운데 이 분봉왕 헤롯, 헤롯 안티파입니다. 이 헤롯 안티파가 오늘 본문에 이 헤롯입니다. 그러니 예수님 그 태어나실 때 헤롯하고 다른 사람이에요. 또 사도행전에 나오는 헤롯 아그리파, 그 헤롯도 다른 사람입니다. 네, 이 분봉왕 헤롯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심히 당황해요. 왜 심히 당황하나 보니 어떤 사람이 하는 말이 그 나사렛 예수가 죽은 요한이 다시 살아난 사람이다 하는 거예요. 그 요한이 살아났는데 예수다. 우리가 듣기에는 좀 이상하지만 분봉왕 헤롯에게는 진짠가 하는 거예요. 그 권력자들은 예민하잖아요. 크고 작은 일에 예민해가지고 별 생각을 다 하는 게 권력자입니다. 특히나 이 헤롯 집안의 이 권력자들은 다 이렇게 마음이 예민하고요. 그리고 자기 권력을 건드리면 다 죽여버려요. 형제도 없고요. 자식도 없고요. 이런 그 분봉왕 헤롯인데 자기가 죽인 헤롯이 살아났다 하니, 야, 이거 큰일이죠. 자기가 죽인 이 요한은 사람들이 다 참 선지자로 인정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붙잡을 때도 그렇고 죽일 때도 여론이 안 좋았는데 이제 그 요한이 다시 살아났어. 지금 동네마다 다니면서 복음을 가르치고 귀신을 쫓고 병자 고치고 뿐만 아니라 제자들도 많아가지고 제자들을 보내서 그 제자들도 똑같은 그 말을 가르치고 병자 고치고 귀신을 쫓아낸다. 이제 이러면은 헤롯, 이 분봉왕 헤롯에겐 정치적인 지금 위기입니다.
사람들이 분봉왕 헤롯에 대해 안 좋은 말을 이제 하게 되고 뭐 이런 여론이 권력을 약화시키죠. 또 들리는 소문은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 약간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많은 겁니다. 근데 다 소문이 심상치 않아요. 이제 헤롯이 듣기에는 가장 이제 심각한 소문이 죽은 요한이 살아났다 이제 하는 건데, 또 엘리야가 나타났다, 옛 선지자 한 사람 나타났다, 이것도 큰 일입니다. 옛날 그 엘리야가 아합하고 싸웠잖아요. 그리고 옛 선지자 중 한 사람, 옛 선지자 한 사람, 이거는 모세가 나중에 나 같은 선지자 나온다, 그 메시아거든요. 그러면은 엘리야도 아합하고 싸웠고 지금 메시아 같은 선지자 나타났다면 야가 누구든 간에 헤롯에게는 정치적으로 불리합니다. 그러니 헤롯이 지금 예민한 거예요. 그 9절에 헤롯의 예민한 반응이 나옵니다. 그 앞에 7절에서는 심히 당황하니, 그리고 9절에서는 헤롯이 이제 당황해서 하는 말이 내가 요한의 목을 베었는데 이제 이런 소문이 들리니 도대체 이 사람이 누군가 하고서 예수님을 보고자 하더라는 겁니다. 마지막 때의 성도들은 요한과 같은 일을 한다고 말씀을 들었었어요. 그 초림하신 예수님을 준비한 세례 요한이에요. 똑같이 다시 오실 예수님을 준비하는 세례 요한과 같은 성도의 믿음이 필요합니다. 성경 이야기는 그 패턴이 반복돼요. 엘리야 때 이야기, 요나 때 이야기, 예수님 때 이야기, 지금 때 이야기, 그 패턴이 반복이 돼요. 이런 반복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일어날 일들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세례 요한과 같은 사람이어야 한다 하면 이제 다시 오실 예수님을 준비해야죠. 이렇게 보면 성경은 다 종말론입니다. 참 수천 년이 흘렀는데 아직도 예수님이 오지 않으셨음에도 성경은 그 자체가 종말론으로 가득합니다. 여러분이 구약의 선지서 읽으면 마치 뭐 1, 2년 뒤에 지구 종말이 올 것처럼 온갖 재앙을 예언하고 있고 메시아의 나라를 예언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수천 년이 흘렀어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성경을 잘 안 믿습니다. 지금도 예수님 오신다 준비하자 이러면 시큰둥하게 듣는 사람이 있습니다. 정말 예수님을 믿는 건지 교회는 왜 다니는지 참 그거는 물음표인데 약간 그런 사람이 적지 않습니다. 성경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다 종말론으로 가득합니다. 이게 뭘 의미하겠습니까? 모든 성경 내용이 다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다 하는 거죠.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읽으면서 알게 된 것처럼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이 성경에서 말씀하는 여호와의 날, 큰 날, 심판의 날, 혹은 구원의 날 이렇게 됩니다. 어제 읽은 이사야 60장의 내용 또한 그렇습니다. 사실 아직 이 땅에 이사야 60장의 내용과 같은 일들이 다 안 이루어졌죠. 근데 예수님이 오시면 그 일들이 이 땅에 이루어집니다. 고로 이사야 60장 또한 종말론입니다. 그 성도님들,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그 종말론이 건강한 믿음이고, 그리고 그 종말론을 가지고 살아야 하나님의 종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종이라는데 그러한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 곧 오신다 하는 그런 마음이 없는데 어떻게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겠습니까? 그러니 성도님들은 다 성경을 알고 성경의 종말론으로 무장하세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을 사이비들처럼 여러분을 올가매고 구덩이에 빠지게 하는 그렇게는 하지 않는 거 아시죠? 오히려 우리의 삶을 더 밀도 높게 하는 겁니다. 그렇게 왜 밀도가 높아야 하느냐? 세상의 악에 대해서 분별해야 되고 이겨야 하는 겁니다. 세례 요한이 왜 죽었게요?
이 헤롯의 악을 사람들에게 말한 겁니다. 그 마지막 때 교회가 왜 박해받겠어요? 그냥 세상에 야합하며, 특히나 권력자에게 야합하며 누가 교회를 뭐라 하겠어요? 그런데 세상의 악에 대해서 교회가 성도들이 세례요한처럼 지적하는 겁니다. 교회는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요즘은 그렇게 하면 정치적이다 그래요. 이쪽에서는 저쪽 보고 저쪽에서는 이쪽 보고 정치적이다 그래요. 그런 말 하는 사람들은 다 정치적인 사람들이에요. 세례요한 보세요. 그리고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의 면모를 보세요. 다 정치인이에요. 그들의 정치 역학에서 예수님이 불리하다 싶어서 예수님을 죽인 겁니다. 그러니 이쪽에 사람 물으면 예수님이 정치적이다. 저쪽에 물으면 예수님이 정치적이다 그래요. 성도님, 사람들이 그런 말을 들을지라도 세상의 악에 대해서 말하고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는데 용감합시다. 그렇게 해서 사람들에게, 세상에게 미움을 받고 불이익을 받는 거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헤롯에게 붙잡혀 죽게 된 것처럼 우리도 사로잡혀야 할 때 사로잡히고 죽어야 할 때 죽는 겁니다. 이런 각오를 매번 다져야 진짜 그런 일이 있으면 당황하지 않고 그런 일을 감당하죠. 이 말씀을 감당해야만 합니다. 말씀을 감당한다는 것은 말씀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걸 감당한다는 겁니다. 여기에 이제 의문이 왜 사람들이 예수님을 세례 요한으로 봤을까? 엘리야로 봤을까? 옛 선지자로 봤을까? 할 때 세례 요한과 예수님이 전한 복음이 비슷합니다. 천국이 가깝다. 하나님 나라가 가깝다. 회개하라 하는 말씀이죠. 그리고 엘리야는 말라기에서 엘리야가 마지막 때에 주의 길을 예비하는 사람으로 나옵니다. 또 옛 선지자 또한 종말론적인 그런 인물입니다. 고로 사람들이 그 예수님을 종말론적인 어떤 사람으로 본 거예요. 똑같이 우리가 마지막 때 세례요한처럼 예수님처럼 예수님의 재림에 가깝다 하고 말해야 합니다. 이거 부끄러워서 말 못하는 사람 많거든요. 말해야 하고 세상의 악에 대해서 용감하게 말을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 마지막 때 교회가 감당해야 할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 성도님들 겁먹지 마세요. 겁먹어 놓고는 그 자기를 합리화하기 위해서 더 큰 죄를 짓지 않도록 하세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헤롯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당황하여 세례 요한인가 하고 걱정합니다. 이 마지막 때에 교회와 성도들로 인해서 권력자들이 또 세상이 심히 당황하게 해주소서. 우리가 예수님처럼 세례 요한처럼 그런 역할을 할 때에 참 세상이 당황해서 두려워 떨게 되는데, 참 오히려 교회가 세상과 야합하면서 교회를 무시하고 조롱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하시고 부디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가 다 이 마지막 때 세례요한처럼 용감하게 복음 전하며 하나님의 의를 행하게 하시고, 특히나 이 교회 성도들 한 사람도 빠짐없이 마지막 때 주의 말씀을 선포하는 나팔수, 하나님의 전도자, 하나님의 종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